네, 백악관이 취업 비자와 취업 영주권 쿼터를 대폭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신에 가족 영주권은 대폭 축소되는 방안입니다. 전국 각 지역 한인사회 소식 종합하겠습니다.
한인타운 청소년회관 KYCC가 세금 보고 시즌을 맞아 저소득 가정을 위한 무료 세금 보고 대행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KYCC는 뱅크 오브 호프와 한미은행, 퍼시픽 시티뱅크, 오픈뱅크, CBB 등 5개 한인은행과 함께 한인을 포함한 저소득 주민들에게 무료 세금 보고 상담은 물론 대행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서비스는 오는 4월 15일까지 화, 수, 목, 토요일 KYCC 사무실에서 진행될 예정으로 지원 희망자는 웹사이트나 전화를 통해 사전 예약해야 합니다. 그레이프바인 5번 프리웨이가 또다시 폭설로 폐쇄됐다가 오픈됐습니다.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 CHP는 대형 교통사고가 잇따르면서 양방향이 전면 폐쇄된 지난 일요일처럼 오늘도 폭설이 계속돼 그레이프바인에서 파커로드까지 잠정 폐쇄했으며 오후 3시쯤 다시 오픈했습니다. 뉴욕주가 자동차 전좌석 안전벨트 착용 의무화를 추진합니다. 앤드류 쿠오모 주지사는 현재 앞좌석에만 적용되고 뒷좌석에는 16세 이하 어린이에게만 의무화되고 있는 안전벨트 의무화 규정을 전좌석의 탑승자들에게 의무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최근 한인 의사들을 상대로 한 전화 사기가 잇따라 주의가 요망됩니다. 경찰은 이들 사기범들이 연방 마약 단속국 DEA 요원을 사칭하며 한인 의사들에게 전화해 불법 약물을 처방하거나 거래했으며 멕시코 돈세탁에 가담한 증거가 있어 면허증이 박탈될 수도 있다고 위협한 뒤 돈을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수사국은 정부기관은 개인에게 전화하지 않는다며 의심스런 전화가 오면 바로 끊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린우드 44가에 위치한 린우드 도서관에서 한인들을 위한 무료 컴퓨터 강좌가 열립니다. 도서관 측은 이번 강좌는 사진 편집과 애니메이션 사진 만들기, 동영상 만들기 등의 수업으로 오는 3월 15일부터 4월 19일까지 매주 금요일 오후 1시 반부터 3시까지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